작년에 여기 와서 못 잡았지?
작년에 못 잡았는데 올해는 잡아야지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 여러분, 오늘은 얼음치기 왔어요. 여기는 차탄천이 아닙니다. 임진강입니다. 여기 임진강에 얼음이 이제 막 얼어서 얼음치기가 될 것 같은데 고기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가서 한번 열심히 잡아볼게요. 오늘 너무 춥다, 그지?
응.
오늘 영하 22도. <laughs> 미쳤습니다. 미쳤어. 날씨가 너무 추워요. 지금 저쪽에 얼음치기 먼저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아직은 못 잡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가서 열심히 잡아볼게요. 엄청 두껍게 얼었나봐.
뭐야?
와, 안 보이네. 어제는 진짜 깨끗하게 얼었었거든. 여긴 깨끗하다. 오, 깨끗하게 얼었어 여긴. 빨리 와, 뭐해.
아.
뾰병뾰병 소리 난다. 엄청 두껍게 얼었네.
아, 깜짝이야.
<laughs> 어메, 추워. 뒤지게 춥다. <laughs> 손 시려, 손 시려. 와, 근데 얼음이 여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안 얼었었거든. 근데 이번에 추워가지고 이게 한꺼번에 온 거야. 그래서 엄청 깨끗하게 얼었지. 여기에는 여러분 누치나 잉어, 뭐 붕어 그런 게 있습니다. 오늘 목표 어종은 누치예요.
누치 뭐 하려고?
<clears throat> 누치회.
아유, 누치를 회로 먹는다고?
뽕이야. 누치 원래 회로 잘 먹어. 근데 우리 안 먹어봤잖아. 난 옛날에 한번 먹어봤거든. 근데 먹지는 않을 거예요.
안 먹는 게 좋아. 안 먹는 게 좋아.
<laughs> 와, 얼음 진짜 깨끗하게 얼었다. 여기 좀 얇은데? 아니구나. 겁나 두껍게 얼었네. 안녕하세요. 고기 없죠? 보다. 있어요?
뭐 찾으셨나 보다.
있다, 있다, 있다. 어르신, 제가. 오, 야, 커. 오, 저기도 있어. 야, 뭐야, 저. <clears throat> 잉어, 잉어.
오, 쾅 쳐.
와, 크다. 와, 크다, 크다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근데 일로 가면 안 되는데? 와, 여기도 간다. 섰다. 와, 크다. 엄청 크다. 아, 또 간다. 맞네. 서라. 서라, 서라. 서라.
<laughs> 재밌지? <laughs>
잘 보여서.
너무 재밌지? 아, 이 재미에 얼음치기 하지. 오, 오, 진짜 커. 주둥아리가 주먹이 들어갈 것 같아. 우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어떻게? 그걸 따라가.
오, 한 마리.
따라가던 거 따라가. 얘야, 얘, 채아빠.
아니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여기 섰는데? 얘네?
거기 기다리고 있어. 우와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우와, 한 마리. 아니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거기 기다리고 있어. 우와,
그거 큰데 얘는 섰잖아, 여기.
완전 섰어?
아니, 그건 아니지만. 얘 섰어!
섰어? 간다!
아, 움직여, 다시. 아.
여기도 있고.
움직여, 아. 이리로, 아. 다시 움직인다.
아, 내가 쫓아간 게 훨씬 컸는데.
그래, 그거 컸어. 보이지? 잘 안 움직이지? 뒤에서 잘 보인다. 오! 안 움직여, 안 움직여. 어떻게? 안 들어가, 어떻게? 뒤집어 쓰는 거 아니야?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어떻게? <laughs> 잡았다.
<coughs> 이제 잡았어요!
잡았어. <laughs> 드려. <laughs>
가져가세요! 우와.
와.
<laughs> 우와.
이쁘게 생겼다, 얘는.
아, 암놈이다, 암놈. 아니, 꽉 찼네.
아버님 드려줘요. 어르신. 연천!
우와.
여기 쳐다보다가 고기 잊어버리셨대. <laughs> 따라가신다.
<laughs> 이거 잉어 드시는 거죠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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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우와, 저기, 여기, 여기, 여기.
또 있대. 내가 따라갈게, 내가 따라갈게.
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, 여기.
엄청 많아, 어떡해. 네, 네, 네. 찍었어요.
와. 일단 한 마리 잡았고.
일로와, 일로와. 이제 큰 거.
<laughs> 어르신 개 타셨네. <laughs> 어르신 여기 엄청 많아요, 엄청 많아. 이쪽으로 오세요. 얘 크다. 나 얘 집었어.
걔 따라가는 거야. 큰 거.
<clears throat>
<laughs> 네.
다시. <laughs> 엄청 많아요, 엄청 많아. 계속 쫓아다녀야 돼요.
터져! 터져! 여기 한 마리 박혔다. 어르신, 여기 한 마리 박혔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 박혔어. 아, 나왔다. 야, 단체 생활하면 안 돼, 너네. 따로 떨어져. 큰 놈. 쫓아가, 당신도. 한 마리.
아, 동네에 모이셔 찜해 드세요?
이상하다. 동네. 나는 여기 캠핑장 하는 사람이 여기 바로.
아, 옆에?
네. 아프다. 물지 마라.
이렇게 사진으로, 예, 응. 응. 일단 찍었는데 잘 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예.
잘났어.
맛있게 드세요.
보인다. 와, 여기 엄청 많이 올려있는데. 우와! 우와! 저기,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. 빨리, 빨리, 빨리. 여기 봐, 여기 봐.
왜?
몇백 마리 있어.
<gasps> 어머.
우와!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어머, 다 여기 있었어.
야, 대충 뚫어서 잡아봐, 일단.
그러니까 저 어르신이 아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그 말인가 보다. <gasps> 다 이 밑에 있어. 일단 깨는 거야? 더 깨야 될 걸? 안 들어갈 것 같아. 들어가?
어디 갔어? 다 없어졌어.
어, 이쪽으로 나왔어, 이쪽으로. 내가 이쪽에서 움직여야겠다. 어떻게. 다 여기 있어, 다 여기 있어. 채연오빠 다 여기.
또 글로 갔어?
가만히 있어.
어디?
거기서 깨, 거기서. 여기서. 여기 중간에서 깨, 그냥. 와. 있어, 거기? 보여? 다 이쪽으로 나왔는데? <laughs>
어디로 갔어?
있어? 없어, 아예?
안 보여.
이쪽으로 왔어. 여기, 여기.
없어, 없어. 야, 이씨. 똥개 훈련시키네, 이것들이.
<laughs> 와, 여기도, 와, 다야, 다.
와, 씨.
와.
우와, 얘 진짜 크다. 얘 잡을래.
와, 얘, 자기야! 와!
엄청 많지?
아니, 저거 엄청 커. 와, 못 들어간다, 못 들어가. 여기에 왕이 있었어.
야, 얘 크다.
어?
진짜 크다, 얘. 진짜 크다. 와, 제일 커. 야, 얘, 나 얘만 잡을래. 제일 커. 야, 얘, 나 얘만 잡을래. 야, 이 새끼들 뚫으면은 도망가니까.
가만히 있다. 가만히 있다.
가만 있어?
더 뚫어야 돼. 가만히 있다.
가만 있어? 여기냐? 제일 큰 놈을 잡아보자. 아씨, 안다. 안다.
안 나, 아예?
안다.
와. 와. 이렇게
와, 진짜 큰 놈 있었는데.
나도 봤어. 저 아래로 내려갔어. 엄청 큰 거.
어, 강준치야.
어?
강준치가 있어. 여기 봐. 우와.
왜 이만한 거
엄청 커, 엄청 커. 여기 뚫어볼까? 우와, 쟤 진짜 크다. 치면 다 나가버려.
밑으로 올라가요, 밑으로.
아이, 또 도망갔어.
구멍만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아. 저쪽 구멍 가봐. 어?
이 새끼들이 구멍 뚫어놓은 데는 또 안 가요. 치면 다 나가버려.
<laughs> 그쪽으로 올라가요, 그쪽으로. 그쪽으로 가는데? 다겠는데. 딱, 그 앞에 있는데.
아, 어디?
안 보여, 아예?
어.
여기 있어, 머리가. 돌았어.
아, 너무 재밌어.
<laughs>
됐고, 제일 큰 놈 한 놈만 잡자, 우리. 이거 의미가 없어. 얘 뭐야? 우와! 자기야, 강준치, 강준치! 아, 일로 들어가면 안 보이는데.
턱, 밑에 턱 긴 거?
어.
안 그래 보였는데? 얘 꼬리가 이상한데?
맞다.
뭐, 아, 참.
<laughs> 와.
난 강준치인가 그거 잡았다고, 난 또.
얘는 작다, 그지?
어.
얘는 놔줄까?
응.
야, 여러분 또 잉어입니다. 와, 너무 재밌다. <laughs> 어떡해. 갈아놔.
으!
야, 강준치가 큰 게 있었어. 거의 한 8자 이상 되는 게.
강준치 맞아? 아닐 것 같아.
어?
그렇게 큰 게 있다고?
야, 영하 지금 <laughs> 15도인데 땀이 난다, 땀이 나. 또 있어, 여기. 야, 제일 큰 놈 한번 잡아보자. 여기 있다, 강준치. 여기 있다. 야, 이 새끼 엄청 빨라. 강준치야, 이거 강준치. 커.
이봐. 자, 보이지? 여기, 여기. 자, 보이지?
어디 있어?
여기, 여기. 야, 근데 얘는 안 멈출 것 같은데?
오! 오! 깨질 것 같아. 운동시키네, 운동시켜.
안 멈춰, 안 멈춰. 아, 힘들어. 아.
얘 진짜 크다.
진짜?
자기야, 섰어. 가만히 있어. 구멍 있잖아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. 쟤 저게 보이지? 겁나 크지?
아, 갔어, 갔어.
아, 운동 잘했네.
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. 아, 근데 강준치 저거 잡고 싶다.
그니까 저거 딱 잡아봤으면 좋겠다.
진짜 큰데, 강준치. 여기 누치 있다, 누치들. 와, 누치 너무 빠르다. 홀로 간다.
예, 예.
보이지?
어. 어디로 간지 안 보여. 안 보여.
안 보여?
어디 갔지?
아, 엄청 빨라.
와.
당신 쫓아가. 한 마리 큰 거.
이건 다 작은데?
<clears throat> 와, 엄청 빠르네.
큰 게 없었는데, 큰 게?
어? 뭐야, 다 너무 빠르다, 얘는.
큰 게 없었어.
<laughs> 야, 강준치가 많네. 여기, 여기. 당신 앞에.
얘, 여기? 이거?
강준치야, 그거.
아, 돌았어. 어떻게 나 안 보여?
걔는 안 서.
아, 안 보여.
<laughs> 안 서, 안 서.
저기, 저쪽, 저기, 저기.
<laughs> 안 서, 자기야. 그냥 와.
그냥 가?
강준치는 못 잡아, 안 서서.
느려졌는데? 어디 갔지? 갑자기 없어졌어.
오, 야, 다 여기 와 있다. 누치 큰 놈 있다, 누치. 당신한테 간다. 여기, 여기, 여기.
어디? 아, 쟤 누치야?
됐어, 서. 섰다.
안 보이지, 나는?
안 돼.
있다.
어디 갔어?
있어, 있어.
이 자리 있어?
어, 꼬리가 보여. 있지?
뭐야, 당신 감시 똑바로 안 할 거야?
없어? 꼬리 보였는데?
이런, 씨.
금방 없어졌나 보다.
아, 감시 똑바로 했어야지.
꼬리는 보였는데? 금방 눈 깜짝할 새 없어졌네.
이거 향어인데?
엥?
아닌가? 빵이 왜 이렇게 좋아? <laughs> 또 어디가?
와.
얘 체형이 향어 같아.
틀려?
<clears throat>
쟤도 크다. 우와, 두 마리다. 갑자기 두 마리가 됐어. 잉어잖아.
잉어인가? 잉어네? 야, 근데 체형이 길이는 짧고 빵은 엄청 두꺼워.
<laughs> 빵빵하네.
자, 여러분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잡는 거예요. 멈출 때까지 계속 쫓아가야 됩니다.
잘 머리 땀 나겠다.
나 지금 온몸이 다 땀으로 젖었어. 영하 15도에도 이렇게 땀을 흘리다니.
그래요. 참.
향어 같아, 체형이. 야,
어쩜 이래 얘?
에너자이저다, 에너자이저. <laughs> 지치지가 않아.
빨리 뚫어서 뜰채를 가운데 대고 있을까?
<laughs>
물속에? 쏙 들어가게?
언젠간 멈춰.
지 따라다니는 거 아는 거지 얘.
이제 쓸 때가 됐는데. 올라나? 아씨, 안
들어가야 돼. 와, 들어왔어?
들어갔어.
<laughs> 대박! 대박!
바깥쪽으로
와, 대박! 와, 와, 대박!
<laughs>
와, 얘 봐.
와, 얘 뭐야?
빵 봐. 와.
얘는 임신한 사람으로 따지면 9주 막달 정도 된 것 같은데?
와. 와. 오, 깨질 것 같아.
와, 야, 어떻게 빵이 이래? 예? 예, 저 위에서요. 우와,
진짜 특이하게 잡았다. <laughs>
딱 담갔는데 쏙 들어갔죠?
아, 이쪽으로 와야 돼, 제발.
와,
빛 어두워서 안 보여. 와.
와, 야, 빵 봐, 빵 봐.
멋있어.
와.
길이는 짧은데 엄청 두껍네.
어.
예. 얘는 암놈인데 살려줄게요.
와.
아니, <laughs>
<laughs>
살려주고 싶은데?
아니.
아니에요?
살려주려면 나도 사진 하나
이렇게 들어야 돼.
어, 깨질 것 같아.
예.
어때? 내 카메라가 없지.
어르신들 지금 <laughs> 어머니 할당량 채우셨다고 이제 가실라 그래. <laughs> 예? 아, 저희요? 저희는 안 먹어요. <laughs> 아니, 내가 잡은 게 다 크네, 둘 다.
두 개다.
<laughs>
그래, 그만 잡으셔도 돼. 이거면 일주일은 드시겠네.
동네 어르신들 모여서 찜해 드신대.
아, 동네 마을에 관해서요? 어디, 진상리?
아이, 우정. 우정이.
아, 우정리세요? 아, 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, 너무 재밌다. 더 놀다 가시지. 더 놀다 가시지.
아니, 이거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욕먹어.
뭐, 한두 마리 정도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야. 오늘 우리
아, 깨어지네.
누치 잡고 싶은데?
응?
누치.
뭐?
누치. 아, 누치 잡아야 되는데 누치 아까 채니 엄마가 놓쳐가지고. 야, 대박이다. 딱 넣었는데 딱 들어갔어. 딱 손맛이 느껴져서 건져놓으니까 딱 잡혔어. <laughs> 대박이지?
응.
어르신 그만하신다더니 계속 하시고 계셔. <laughs> 너무 재밌는 거야. 나 더 하고 싶은데. 아. 자, 여러분, 오늘은 임진강에서 아주 재밌는 얼음치기를 즐겨봤습니다. 와, 보셨죠? 수십 마리 몰려다니는 거. 근데 잉어들은 진짜 천적이 거의 없거든요. 그래서 많이 잡아도 솔직히 상관이 없습니다. 사람들도 잉어 낚시는 잘 안 하시잖아요. 그래서 개체수가 워낙 많거든요. 그래서 어르신들 드려도 뭐 문제 없습니다. 또 어르신들 또 동네에서 마을회관에서 맛있게 드신다고 하니까 예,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 와, 근데 한 마리 진짜 빵 봤지?
응.
웬만한 향어빵 같았어요. 길이는 짧은데 와, 손맛 죽여줬어. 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땀나면서 너무 즐겁게 얼음치기를 해봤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후, 땀나지?
땀 나는 거 봐, 머리. 응.